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저희 오늘 아주 저희가 지금 와 있는 데가 아주 중요한 장소예요. 저희가 한 일 년 동안 이거를 하려고 그러다가 오늘 드디어 결론이 났어요. 그 제가 이제 여기 일 년 전에 여기서 이제 왔을 때 한국하고 이쪽 콜롬비아하고는 이제 그 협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운전면허증을 이쪽 그 현지 운전면허증하고 바꿀 수가 있어요. 한 일 년 전에 그 신청을 했는데 당시에는 뭐 저도 뭐 관심이 그렇게 없었고 그냥 신청만 해놓고 놔뒀는데 제가 최근에 이제 그거를 좀 독촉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 운전면허증을 찾으러 나왔어요. 그래서 같이 온 거예요. 자, 지금 들어갈게요. 자, 조금 전에 제가 갔던 그 이쪽 운전면허증 발급해주는 심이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 갔다가 지금 운전면허증을 찾아왔어요. 그리고 이제 자, 일단 보여드릴게요. 처음 나온 거니까 이제 자, 운전면허증 제
Oh,
자, 근데 이제 제 운전면허증하고 같은 기간을 내주더라고요. 그래서 뭐 일단은 다음에 또 연결하더라도, 그리고 제가 자, 이제는 면허증이 있으니까 차만 있으면 되겠죠. 자, 다음에 영상은 제가 차를, 차를 샀을 때 올릴게요. Ya tengo yo licencia de conducir. Solo falta carro, sí.
carro.
<laughs> 차만 사면 tu licencia.
Y mi licencia.
아, 아, 지금 그리고 카렌도 운전면허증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학원 다니고 그런 것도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 콜롬비아 오시면은 제가 어떻게 신청을 했는지 그 내용을 바로 뒤에 같이 올려드릴게요. 그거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자세한 설명을 제가 해드릴게요. Cuando tengamos un carro, primero a dónde quiere ir?
Quiero ir primero, no sé, pero una ciudad fuera de Bogotá.
<laughs> Sí? Ok, vamos a pensar. 저도 이제 한 삼 년 정도 뚜벅이 생활 했으니까 이제 이 생활 접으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차도 지금 생각하고 있고, 나중에 사게 되면 또 영상 올릴게요. 자, 이 영상 뒤로 어, 바로 저기 이쪽 그 운전면허증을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집에 지금 그 운전면허증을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자, 이제 앞으로 이제 파-, 에, 코로나가 끝나면은 이제 뭐 또 많은 분들이 놀러 오시겠죠. 그럼 이제 그때 이제 운전면허증을 어떻게 해야 될지, 어, 그거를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경우의 수를 여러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겠죠. 첫째는 이제, 어, 단기 체류로 여행 오시는 분들이 있겠고, 어, 저같이 이제 여기 정식 비자를 받아서, 어, 거주하시는 분이 있겠죠.
어, 근데 일단은 먼저 이제 저희 경우를 얘기를 할게요. 어, 거주를 할 수 있는 비자를 만드는 방법은 제가 일전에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어, 이 영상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거주할 수 있는 비자를 만드신 분들은 이쪽 한국하고 콜롬비아하고는 협정이 돼 있어요. 운전면허증 협정이 돼 있어가지고 한국 면허증을, 어, 콜롬비아 면허증으로 바꿔주고, 또 마찬가지로 콜롬비아 면허증을 한국에서는 또 한국 면허증으로 바꿔주는 협정이, 어, 이천, 이천십팔 년도에, 어, 협정이 체결됐어요. 그전에는 여기서 운전면허증을 만들려면은 일정 시험을 봤어야 됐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그 협정이 돼 있어가지고 쉽게 바꿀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만드는 방법은 어렵지가 않아요. 일단 필요한 서류는 한국 운전면허증이 있어야겠고, 어, 여권이나 주민등록증, 그리고 이쪽 콜롬비아의 거주 비자, 그거를 가지고 일단 대사관을 가세요. 대사관 위치는 이쪽 중심가에 있어요. 구십사 가 정도에 있으니까 택시 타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이 필요한 서류를 가지고 대사관에 가시면은 거기서 이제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돼요. 근데 신청서 작성하고 그런 거 어렵지가 않아요. 거기서 거기 계신 분이 잘 가르쳐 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신청서 작성하면은, 어, 확인서를 건네주겠죠. 근데 그 신청서 작성하고 확인서 받는 데까지 시간은 그리 오래 걸리진 않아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 코로나 상황이기 때문에, 어, 사전에 그 전화를 하시고 그 약속을 정하시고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미리 전화하셔가지고 약속을 정하시고 서류 지참하시면 되는 거고. 자, 대사관 일단 확인증을 받으신 분들은 이쪽 콜롬비아에 심이라는 기관이 있어요. 심이라는 거는 이쪽 그 교통이나 이런 운송 관련하는 거를 총괄하는 그런 관청이에요. 그러니까 거기를 가셔가지고 그 룬을 등록하셔야 돼요. 룬. 룬 등록이라는 게, 어, 별거 없어요. 이거 쉽게 말하면, 어, 우리 지문, 지문 등록을 하시면 돼요, 거기서. 근데 그 비용은 한 만 오천 페소 정도 낸 것 같아요. 그 정도 내시면은 거기서 지문 등록을 바로 할 수 있어요. 자, 거기까지 하고 나서 이제 그 여지껏 했던 모든 서류들, 그러니까 대사관 확인서, 그리고, 어, 룬 등록한 거를 이제 등록하면 등록증을 줘요. 그 룬, 룬 등록증, 그리고 자, 한국 운전면허증, 그리고 외국인 신분증. 여기서, 어, 거주 비자를 받으신 분들은 당연히 이, 어, 한국 주민등록에 해당하는 세둘라를 가지고 계시겠죠. 이거, 이 사본, 이 서류들에 대한 사본들하고 원본을 다 들고 이 나라 교통국, 교통국에 가시면 신청서를 쓰게 돼 있어요. 신청서를 쓸 때, 제가 썼을 때만 해도 저는 이제 일 년 전에 신청을 했었었어요. 근데 이제, 아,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그 당시에는 뭐 이렇게 그렇게 필요가 없어가지고 그냥 신경을 안 쓰고 끄고 있었거든요. 근데 당시에 제 기억으로는 다 자필로 쓰게 만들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모르겠어요. 아마 좀 더 쉬워졌을 것 같은데, 당시만 해도 그 우리 협정 관계를 잘 모르더라고요.
막 그게 협정이 된 지, 어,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 가지고, 어, 서로 모르는 상태에서 막 좀 복잡하게 오랫동안 했었는데 지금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로 생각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신청서를 쓰고 난 다음에는 기다리면은 연락이 와요. 대사관에서는 오 일이라고 하는데 뭐 메일이나 우편으로 오 일 정도 걸린다 그러는데, 어, 아마도 좀 시간이 더 걸릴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일 년 전에 이제 신청을 하고 나서 연락이 왔는지 안 왔는지 제가 사실 몰라요. 왜냐? 자, 일단 메일로는 안 왔고, 그 다음에 전화를 준다고 했었어요, 당시에. 근데 제가 그 당시에 전화번호를, 전화를 당시 잊어버려가지고 전화번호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왔는지 안 왔는지는 모르겠고, 메일로는 연락이 안 왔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어, 저도 뭐 정확하게 얘기하기는 어려워요. 어쨌든 간에, 그, 그 신, 중요한 거는 신청서를 다 하-, 하시고 나면은 그쪽 교통국에서 그 신청서를 신청했다는 그 증을 줄 거예요. 신청서 사본을. 그러면 거기에 보면은 그 딱지가 하나 붙어 있어요. 근데 거기에 보면은 número de radicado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número de radicado가 이제 아마 그 신청 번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신청서를 잘 보관하고 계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때 신청서를 받고 나서 저도 관심이 없었지만은 연락도 안 왔어요. 당시만 해도 차를 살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그냥 관심 없이 놔두고 있었다가, 어, 이제 올해는 제가 차를 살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 좀 다시 교통국에 물어봤더니 저보고 número de 어, radicado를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행히 제가 그 서류를 보관하고 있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número de radicado를 주니까 그쪽에서 얘기하기를, 어, 신청된 거 맞다. 그 심으로 가라. 아까 말씀드렸던 걸 룬 등록하는 그 심으로 가서 운전면허증을 발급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 됐는 줄 알고 또 갔죠. 갔더니 심에서는 교통국에서 제가 신청한 게, 어, 확인해가지고 그 확인한 그 서류가 이 심으로 자료가 넘어와야지 자기가 발급을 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리고 또 다시 교통국에 또 전화를 했죠. 그랬더니 다시 número de radicado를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줘, 주고 이제 그걸 했더니 그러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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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랬더니 서류를 다시 사본을 다 다시 달래요. 아까 그 얘기했던 사본. 그러니까 아마도 제가 느끼기엔 número de radicado가 있기 때문에 신청서는 있지만은 제가 그 당시에 그 사본을 줬던 그 사본들을 아마도 잊어버린 것 같아요. 제 느낌엔. 그래서 뭐 다시 다 제, 그다음에 여권 사본, 그 제 지문 등록한 사본을 다시 다 보내줬어요. 자, 그랬더니, 어, 한 열흘 정도 있다가, 어, 연락이 없기 때문에 제가 또 전화를 했죠. 했더니 기다리래요. 그러더니 다음 날인가 메일이 다시 왔어요. 메일이 왔는데, 자, 이번에 또 뭐라 그러냐. 자, 자기들이 발급을 해줄 수는 있는데 자기가 한국 면허증만 보고 내가 자기들이 어떤 면허증을 발급해야 될지 모른다. 그랬더니 한국 면허증을 번역해서 그걸 대사관의 확인을 받아서 가져오라 이거예요. 근데 이제 그 문구상으로는 공식적인 번역을 한 내 한국 운전면허증을 대사관에서 확인을 받아서 가져와라 해요. 그러니까 어, 원래대로 하면은 이제 이, 이 나라 저희 공식 변호사를 써야지 된다는 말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제가 번역을 했어요. 제가 번역해가지고 어, 제 번역본을 대사관에 가져갔어요. 한국 대사관. 근데 거기서 어, 그 이거 없이 해주는 경우도 있지만 어, 또 재수가 없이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가져오라는 경우도 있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뭐 다시 그거를 스캔 떠가지고 서류를 다시 교통국에 보내줬어요. 그리고 나서 한 삼 일 정도 있다가 메일이 왔어요. 메일이 와가지고 오케이, 이제 다 됐다. 그러니까 그 심에 가서 운전면허증을 발급을 해라. 그래서 이제 제가 앞에 영상에 보면 이제 심을 간 거예요. 갔는데 어, 심을 가시려면은 미리 이것도 마찬가지로 심 사이트 들어가셔가지고 어, 내 그 약속 날짜하고 시간을 정하셔가지고 메일로 보내고, 그럼 걔네들이 메일로 오케이 약속 잡혔다 확인증을 받아요. 그러면 메일로 받은 확인증을 가지고 이제 발급받으러 가시면 돼요. 자, 근데 발급을 받는데 이제 약속 잡았으니 가셔가지고 이제 저, 저 영상, 앞에 영상에 같이 들어갔죠. 안으로 들어가면은 거기서 이제 번호표를 줘요. 번호표를 받고 자기 차례가 와서 가면은, 저 같은 경우는 차례가 와서 갔어요. 갔더니 어, 심에 또 등록이 안 돼 있대요. 아, 그래서 막 짜증이 났는데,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쪽 밑에 그 사원급들은 잘 몰라요. 그래서 제가 이제 좀 기다리라고 하더니 자기가 이제 그 위에 상급자한테 갔겠죠. 가가지고 이제 나오더니 상급자가 나오더니 저를 데리고 돈 내는 곳을 데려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돈 내는 곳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운전면허증을 발급, 발급 비용, 그러니까 그게 십팔만 페소예요. 저희 같이 갔던 그 상급자가 어, 돈을 낼 수 있게 됐는지 확인해 보라 그랬더니 제 이름이 거기 떴어요. 그러니까 제가 느끼기에는 그, 어, 이쪽 교통국에서 어, 오케이 해라는 그 시스템 등록을 돈 내는 곳에 한 것 같아요. 이쪽에서는 안 뜨고 심에는 안 뜨고. 그러니까 아, 그러면 제가 그때 돈을 내고 그 영수증을 가지고 이제 갔더니 아, 오케이 짝짝짝 하고 바로 그 앞에서 사진 찍고 나서 저보고 기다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들어가서 발급받는 데까지 한 이십 분? 그러니까 생각보다는 빨리 발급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거의 한국 수준으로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나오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운전면허증은 있고 남은 건 뭐다? 이제 차를 사야 된다. 차를 <laughs> 지금 알아보고는 있는데, 그래서 차를 또 사게 되면은 그 어떻게 차 사는 방법에 대해서 또 이제 또 제가, 어, 또 자세히 또 영상을 또 올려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저같이 이 나라 거주 비자가 있는 경우는 이렇게 하면은 돼요. 근데 물론 제가 볼 때는 스페인어가 안 되면은 어, 약간 현지인 도움을 받긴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어, 뭐 약속 잡고 전화하고 뭐 그런 부분들이 좀 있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 단기로 체류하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실은 제가 단기 체류할 때는 운전을 안 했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모르는데 제가 그래서 확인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대사관에 확인을 해서 그 사이트에 보니까 육 개월 미만의 단기 체류자의 경우는 한국 운전면허증, 운전면허증 번역본을 대사관 확인을 받으면은 그걸 가지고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런데 제가 솔직히 느끼기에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쪽 현지 교통들이 알고 있을지 없을지를 솔직히 모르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좀 운전하시다 보면은 어, 경찰들이 조금 피곤하게 하는 경우가 발생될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그거는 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 이거라든 저같이 거주비자가 있어가지고 면허증을 발급받든 간에 한국 면허증을 번역을 해야 돼요. 번역한 걸 가지고 이제 대사관 확인을 받아야 되니까 그 번역, 혹시라도 번역본 필요하시면은 제가 일단 했으니까 제가 그거 제가 번역한 걸 가지고 있으니까 저한테 부탁하시면은 싸게 해드릴게요. 아니, 구독, 좋아요 누르신 분들은 그냥 공짜로 해드릴 테니까 시간 안 걸리고 뭐 바로 할 수 있는 거니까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해가지고 메일로 보내드릴 테니까 그거 가지고 어, 공지 받으시면 돼요. 근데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야 돼요. 그거 그 뭐죠? 인증 사진 보내주셔야 돼요. <laughs> 자, 자, 농담이고. 자, 지금 어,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뭐 시간 많이 안 걸리는 거니까 어, 제가 번역해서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시고. 자, 오늘은 저희가 이쪽에 콜롬비아는 뭐 다행히 어, 운전 면허증은 이렇게 어렵지 않은 걸로 제가 직접 확인했으니까 나중에 놀러 오시거나 거주 비자를 받으신 분들은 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중미에 있을 때는 이 운전을 하고 다니면은 제가 운전을 계속 하고 다녔었어요. 근데 여기 콜롬비아만 안 했지. 운전하고 다니면은 중미 같은 경우는 진짜 피곤하게 해요. 결국 돈 줄, 줄 수밖에 없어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 제가 이번에 콜롬비아 여행을 굉장히 먼 거리를 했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 봤을 때 어, 잡기는 잡았어요. 제가 운전 안 했지만 제가 같이 갔던 형님 운전하면서 면허증 확인하고 나서 이렇게 어, 피곤하게 한 경우는 없었어요. 그러니까 보고 확인하고 그냥 보내주더라고요. 근데 중미나 이런 데 갔으면 벌써 막 돈 뜯었죠. 생각보다는 여기가 어, 경찰들이 한국 사람이라서 그런지 외국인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그렇게 막 돈 뜯으려고 혈안이 돼 있지는 않더라고요.
그 다른 이쪽 남미나 중미 나라에 비해서. 어, 그 기타 뭐 필요하시고 문의하시고 싶은 분들은 저한테 하셔도 되고, 어, 여기 거주하시는 분들은 뭐 당연히 뭐 대사관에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고, 어, 여기 거주나 혹은 여행 오신 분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자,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